옛날에 조삼열 있었,
보자.
송해할 때인가
늙은 사람
어? 지난번에 틀린다요. 그럼 지금 전화해봐. 지금도 전화해봐라. 그랬더니 왔습니다.
이마가 많이 높아졌다 이제.
많이 좋아졌어.
이마가 많이 높아졌어.
아니 난 웃으려면 좀 웃던가.
그 다음에
아이고.
성경 이름 같은.
이쪽에도 사람도 한대.
아이고 형님.
마누라하고 잘 친하게 잘 지내대. 내하고 그럼 이제
안 그래도 한번 연락드리려고 했어요. 아이고. 아이고. 머리 새까맣네.
머리 새까맣네.
자녀가 없다는 뭐.
그 시기 얘기가
그럼 아들 맞아요? 지금 전자공.
배선이 자주 연락.
지난 1학기에
정선이 지난번에 이문에 한번 나왔대. 52인데 선생님 되게 찾더라고요. 사장대가 과연사 회원이고
그래, 정밀기계 부상공 있을 때.
사진을 그만 찍으시고.
한창 인사하고 끝나고 나면 인사하네.
아니 저
지금
저는 그다음에 아까 말한 누구라 했나? 조삼열. 그래, 조삼열.
30년
아, 그 예석수가 들어온 게 내 그 전자공고를 갔지.
야, 사람답지. 어?
10년이 아니라 30년 전.
예석수 교장 선생님 어디 가세요?
지금 동래고에 있습니다. 동래 원예고.
원예고등학교 가시다.
누가?
요섭
석수?
아,
예석수가 와.
요섭 선생이
내가
교인이거든.
전자공고에
교인이고 사람이 좋은데.
이상철 교장.
이상철 교장하고
이상철 교장 우리 고등학교 때 교감인데.
교감이 있었어요.
내가 우리 집 파가에 키가 크다는 사람이.
아, 맞아. 이상 그 이요섭 씨 부친
근데 그보다 더
오늘은 그 새누리당 핵심, 김정은 그 핵심 당원 그 등산을 해가지고 산성에 갔는데 한 100명 왔대.
교육감
미세다.
근데 그때는
아따 그 갔다가 나는 내려와야 되는데 3시쯤 돼가지고 내려오니까 버스가 막 사람들이 많이 기다리니까 막 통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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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해피래.
부산시에서 경고라든지 국어에서도 홍보를.
아이고 안 되겠다.